정구없비는 수리수리 마수리수수리 사바수리수리 마수리수수리 사바수리수리 마수리수수리 사바오방네에 신 지는 나무 삼만다 묻다 나무 도로 도로 짐 비사바 하나 무 삼만다 묻다 나무 도로 도로 짐 비사바 하나 무 삼만다 묻다 나무 심미사박의 경계가무심심가묘가 백천만금 난가우가 니가 문견덕수 니가 의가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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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말니나말아다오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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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말라자 천수천안과 한사제 보살강대원 만무의 대비신 대딸 라니게천계수가음 대비주 월려홍심상무신 천비장엄보호지 천안광명병명 이시라중선미라무이심내기, 비심종경만족지희구영사멸제제제철령중상동자호백천삼매도는수수지심시강명당수지심시신동자세척로원제해초중부 자금징성석의소원정심실로만 남무대비관세여 원하속지일체범 남무대비관세여 원하조득지아야 남대비관세여 원하속도일체중 남무대비관세여 오나조득 선방편 남무대비관세 오나속승반야선 남무대비관세요오나조두 불고해 남무대비관세 문화속도 나무대비관세야, 문화 나무대비관세야, 나무대비관세야, 나화속원사무대비관세야 나무대비관세야, 나화조등법성신나무비관야향무대비관세나나나야 아야향 마탕 마탕자 구갈 아야향 지옥 지옥자 소멸 아야향 아기 아기자 품만 아야향 수락 심자 주보어 아야향 축생자 득대지에 남무관세음부살마하살 함무대세지부살마하살. 남무천수부살마하살, 남무여일름부살마하살남무대륜부살마하살 남무관자제부살마살남무정치부살마살남무만월부살마살남무수월부살마살남무군단이부살남무시빌면부살마살남무지대부살마살남무 나이 미타불 나무분사이니 나무분사이 미타불 신묘장구대다라니 남무라 찬다다라야 아난바랴 바로 기제 세 바라야 무지 사다바 나하 사다바야 마하가로니가야 살바바예 수다라나하라야다사에명남바가리다바이마말약바로기제제바바니란다남마카리나야마발다이사이미살발타사다남수바나예염살바보다나 아바마라 휘수다 감단야타 오마루게 아루가 나지로가 지가란데 헤아래 마하무지 사다바 삼바라 삼바라 하리나야 구로구 칼마사다야사다야 두로 아미언제 달라달라달인 나를 세바라 사라자라마라미마라 한마라 물제네해로 개세바라라 미사 나사야 나베 삼미삼미 나사야 오하자라 미사 아사야, 후루후루 마라, 후루 하레 반나마, 바 사라, 사라 시리시리, 소로소로 묻자 묻자 묻다야묻다야메달리 아니라간 다마사날사남 파라 하리나야 마라, 사빠 하시다야 사바 아하 시타야 사바하 시타헤 에세바라야 사바니라 간다야 사바 타라하 무카 싱하 무카야 사바바 나마하타야 사바 자크라 무다야 사바 상카삼나네무다라야 사바 마하라구타다라야 사바 반마사간타이사지치다 아리나 있나 이나야 사바 멕브라 절마이바산나 사바하에 남무라다나다라야야 남마갈 바로 이제 세바라야 사바하 남무라다나다라야야 남마갈로 이제 세바라 사바하 남무라다나다라야야 남마 바로, 이, 제, 세, 바, 라, 야, 사, 바, 하, 일, 세, 동, 방, 결, 도, 랴. 이, 세, 남, 방, 득, 정, 양. 삼, 세, 서, 방, 구, 정, 토 사, 세, 북, 방, 논, 남 가. 도량, 청, 정, 무, 아, 의 삼, 보, 철, 용, 방, 차, 지. 다, 금, 지, 성, 려, 지, 논, 원, 사, 자, 비, 빌, 가, 오 아석소조제 아갑기유무시탐진치중신구이지소세일체아금계참해나무참대엽장무승장불고광왕하렴조불일체항아자재려광불백어항아사결정불지 강경강소 보계삼부보광월전 명존왕부 한의장만이보적굴무진양승왕굴사자월불한이장남주왕불제보당만이승강불살생중재금밀참매투도중재금 다음 중대금밀 참매, 망화 중대금밀 참매, 기어 중대금밀 참매, 양설 중대금밀 참매, 학구 중대금밀 참매, 탐매 중대금밀 참매, 진해 중대금밀 참매, 치암 중대금밀, 참임매 백겁적 시대 염동 단재 녀분 곳처 멸진 무유여 채무자성 중심기 시방멸시지 영망 침망심별 양구고 시증명이진 참매 참해 참해진 너놈 살바 못자 무지 사다야 사보 옴살바 무자무지 사다야, 사바하, 옴살바 무자무 사다야, 사바하, 존재공덕지적정림당덕. 일체지대나무능 침신, 천상의 빈간 수봉여불등, 무차여이조. 행무등등 남무칠구지 불모대 준재보살 남무칠구지 불모대 준재보살 남칠구지 불모대 준재보살 등복깨지노 오홈나무 나무나무 남호신진노 호심지모 오험시렘관세음보살본심민묘진넌육자된명망 오험마니반매호 오험마니반매호 오험마니반매호준재진넌남무사다남삼약삼모다 주치남단야타우홈자래주래준재사바하부리모홈자래준재사바하부리모홈자래주래준재사바하부리박금지성대준재즉발부리강대원하정예속 원하공덕계성치 원하승복변장하 몽공중생성불도 별의십대바로문 원하영리산막도 원하속단담진치 원하상문불법수 원하근수계정에 원하향수제불라 원하불태불리심 원하결정된다. 원하속경나이미다, 원하분신변진잘, 원하강도세중대, 달사옹소원중생무변소원도번뇌무진소원다 반문무량소원하불도무상소원소. 자성중생소원도 자성번내소원단자성범분소자성불도서원성말언이귀명래삼부남무상주시방법남무상주시방범남무상주시방성남상주시방 나무 상주시방범 나무 상주시방성 나무 상주시방불 나무 상주시방범 남상주시방승